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수 1번입니다. 2022년 3월 31일 목요일 TQQQ SOXL 많이 떨어져서 놀라셨죠? 앞으로는 이렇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뉴스를 보시면 왜 떨어졌는지 보면은 전날에 어느 정도 평화협상을 하자고 얘기를 했지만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러시아 군사 규모를 오히려 늘리고 있다라고 비판했죠. 이러면서 미 국방부는 철수라기보다는 재편성으로 봐야 한다고 지적을 했고, 실제 러시아 국방부는 우크라이나 서부 돈바스 해방작전 완수를 위해 키이우 등에 배치된 군을 재편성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전쟁 끝날 이런 의지는 없다라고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계속 군대를 싸우다 보면은 1군, 2군, 3군이 있다면 1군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었다면 그 군대들이 다치는 사람도 있고 죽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오면서 그 병력을 그대로 배치해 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병력으로 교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교체를 하고 있는 거지 전쟁이 끝날 의미는 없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해석들이 나왔고, 이러면서 이제 당연히 이렇게 되면 휴전 낙관론이 후퇴하자 이제 휴전할 의미가 없다, 이런 것들이 후퇴를 하면서 유가가 먼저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2% 3% 브렌트유는 올라서 배럴당 113, 서부 텍사스유는 107달러 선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되면 유가가 오르고, 유가가 오르면 어때요? 나스닥은 떨어질 가능성이 가장 커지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유가를 계속 보시고 있기 때문에 왜 떨어지는지 왜 올라가는지 여러분들 이제는 좀 아시고 계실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산 가스 공장 중단 가능성에 유럽 천연가스는 10% 넘게 폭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데, 이슈가 나올 때마다 이슈가 터질 때마다 낙관은 휴전한다고 하면 유가가 떨어지고, 휴전이 아니다, 그럴 가능성이 없다 하면 또 오르고, 이런 게 지금 원인들이 돼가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에너지 가격이 급등을 하면은 유럽 경기에 직격탄을 퍼붓고 있습니다. 유럽이 가장 큰 영향을 받고 있겠죠. 미국은 이런 유럽의 에너지를 만약에 러시아가 수출을 못한다면 미국은 어때요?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은 이걸 노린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러시아산 원유를 판매를 못하면 미국이 그걸 가지고 수출을 하게 되고 이런 것들을 미국은 계속 노리고 있다고 여러분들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독일의 3월 물가 상승률 7.3%, 1990년 초 통일 이후 최고 기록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예상치 6.8%를 크게 벗어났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7.3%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독일 정부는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기존의 4.6에서 1.8 엄청나게 많이 낮췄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중에 우리가 보는 CPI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clears throat> 4월 12일 날 CPI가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하죠. 그러면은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도 아무래도 높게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높게 나온다면 어떻게 될지에 따라서 주가는 하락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습니다. 만약에 이것도 높게 나왔는데 기업의 실적도 좋게 나오지 않는다. 이러면 하락할 가능성이 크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염두로 하시고 여러분들이 대응 전략을 짜셔야 됩니다. 무조건 올라갈 거야 외치기보다, 그리고 무조건 내려갈 거야 외치기보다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런 어느 정도의 대응 방법들을 세워놓고 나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좀 바라보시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또 한편에서는 계속 오르겠다는 JP모건 같은 경우는 계속 올라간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수익률 곡선 역전 시점에서 증시 정전까지는 1년가량이 걸리며 S&P 지수는 그새 15% 올랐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이 되고도 1년가량이 보통 걸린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6개월에서 한 2년가량을 보고 있는데 그동안 우리가 투자를 아예 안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물론 온다고 할지라도 그동안은 어떻게 투자를 하지만 이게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원래 투자하는 거에 절반 정도, 예를 정도 100을 투자를 했다면 그 중에 50 정도를 가지고 여러분들 투자하고 50은 현금을 가지고 있다가 이런 recession 구간이 왔을 때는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가지고 그때 많이 떨어지면 그때 50을 내가 써서 현금으로 주워 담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대응을 하셔야지, 내가 100% 다 써가지고 하다가 갑자기 떨어지는 거 보고만 있다가 이렇게 하다가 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현금 확보를 충분히 하셔라. 그게 가장 좋은 대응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15% 올라가는 거는 100%로 다 우리가 15% 올리는 게 아니라 한 50% 가지고 15% 정도 수익을 누리고 50%를 가지고 나머지 떨어졌을 때 현금을 가지고 다시 한번 또 그때 기회를 삼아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창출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장기 투자하실 분이든 단기를 하실 분들이든 너무 지금 많은 양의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하시기보다는 어느 정도 현금을 충분히 확보하시고 또 수익은 수익대로 맛보시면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면 크게 염려하지 않고 오르나 내리나 여러분들이 수익을 거두실 수 있다고 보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너무 쫄 필요도 없지만 우리가 대비는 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너무 뭐 올라갈 거다, 떨어질 거다 이거 염려보다는 어느 정도 여러분이 현금 확보를 하고 수익도 실현을 하면서 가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유가 요즘 여러분들 계속 보시고 계시죠? UCO, UCO, UCO. 그래서 원유가 오르면 오른 거에 2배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확확 잘 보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또 한번 이렇게 올라왔다가 지금 떨어졌다가 또 이제 전쟁 휴전 안 할 것 같다 하니까 바로 또 이렇게 올라와 줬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오고 내려오는 거에 따라서 결국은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나스닥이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하나의 보조 지표라 생각하면서 우리가 RSI, MACD, CCI 뭐 이런 것들 많이 보시잖아요. 그것처럼 이런 보조 지표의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그냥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이걸로 나는 뭐 헤지용으로 한다. 지금은 헤지용으로 할 수 있는 UCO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원유는. 왜냐하면 아직 올라갈지 떨어질지에 대한 방향성을 정확하게 잡지 못하고 매일같이 널뛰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헤지하기는 지금은 어렵다. 하지만 뭐 예전에 나중에라도 전쟁이 터져서 뭔가 이렇게 터졌을 때 그 이슈 때 잡아서 헤지를 하고 나스닥은 떨어지더라도 뭔가 헤지를 할 수 있는 방안이지 지금은 아니다라고 생각하시고 한 주 정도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나스닥이 어떻게 되겠구나, TQQQ를 어떻게 되겠구나 이 정도 판단하시기에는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VIX 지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제 VIX가 살짝 올라와졌죠. 여기선 큰 표시는 안 나지만 결국에는 한 이 정도 올라와졌어요. 그래서 VIX가 조금 올라왔다 해서 바로 떨어질 거야 이게 아니라 만약에 여기가 빵빵빵 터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나스닥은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VIX 지수도 항상 챙겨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막 챙겨 보셔야 될 게 많아졌잖아요. 이게 그냥 눈에 익다 보면은 자연적으로 이게 보이기 시작하실 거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너무 어려워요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보다 보면 익숙하고 익숙하다 보면은 이게 높고 낮음을 여러분도 파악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clears throat> TQQQ 보시겠습니다. TQQQ 어제는 조금 힘을 못 써주고 좀 떨어져 줬죠. 그래서 한 3% 정도 떨어졌던 것 같습니다. 3, 4% 정도. 하지만 지금까지 쭉 올라왔잖아요.
약간 피로감도 있고 떨어져 줄 때는 약간 떨어져 주면서 올라가는 거에 좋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래도 좀 시간이 저는 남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4월 12일 이후로 어떻게 될지 판단을 잘 해봐야 되지만 아직까지는 그냥 살짝의 눌림 정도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락한다 이게 아니에요. 지금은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목표를 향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기회가 오면은 분할 매도는 조금 해주시면 좋겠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52에 50%를 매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부터 뭐 65 여기에 한번, 그 다음에 71 여기에 한번, 이 정도 해서 이 30%를 분할 매도를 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쭉쭉쭉쭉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하실 수도 있고 그건 여러분들 자유예요. 알아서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20%는 CPI 발표를 보고 뭔가 VIX가 떨어진다 하면은 그때 분할 매도를 그때 매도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아직 1번 계좌가 남아 있잖아요. 1번 계좌도 뭐 예를 들어서 전체를 다 할 건 아니고요. 여기서 한 50% 정도만 매도를 하고 쭉 가지고 갈 생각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SOXL, 그 다음에 FNGU 같은 경우, 그 다음에 BULZ는 1번 계좌도 저는 얘는 단기로 보고 있기 때문에 매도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TQQQ하고 SOXL, FNG, BULZ는 전혀 다른 성격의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은데요 라고 반문하신 분도 있겠지만 제가 보는 입장에서 TQQQ하고 얘네들은 종목 자체가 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여러분 나름대로 아니야 나는 장기로 갖고 갈 거야, 아니야 나는 단기로 갖고 갈 거야, 아니면 반반 섞어서 갖고 갈 거야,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으시면 거기에 원칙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 저는 반반이라고 TQQQ는 생각하고 나머지 얘네들은 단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제 생각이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제 XXL은 많이 하락을 해줬죠. 하지만 아직도 XXL도 올라갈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어느 정도 분할 매도를 해갈 예정입니다. BULZ도 마찬가지입니다. BULZ도 어저께 살짝 하락해줬죠. 하지만 다시 뭐 쭉 쫓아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FNGU도 보시겠습니다. FNGU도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 뭐 살짝 올라갔다가 떨어졌으니까 뭐 약간 조정 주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바입니다.
지금 매수할 시점은 아니고요. 가지고 계시던 거를 매도하면서 지켜보는 장이라고 제가 분명히 얘기했고, 여기서 사서 나는 여기, 뭐 예를 들어서 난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 거야 하신 분도 있겠지만, 이렇게 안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매수는 조심하시고 매도하는 것만 어떻게 하실지 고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QLD는 뭐 어차피 계속 우리가 장기로 모아갈 거잖아요. 그래서 떨어지면, 여기 정도까지 떨어지면 그때 가서 분할 매수를 생각해 보시기 바라고, 파는 건 아니다 라고 생각합니다. SS도 마찬가지입니다. 쭉 올라왔다가 좀 살짝 떨어졌죠. 그래서 SS도 무조건 파는 게 아니고 얘는 그냥 쭉 장기로 갖고 가실 거기 때문에 만약에 요 밑으로 떨어진다면 그때부터 한번 매수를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애플은 쭉 올라오다가 뭐 쭉 올라가다가 살짝 지금 조정 주고 있죠. 뭐 이 정도는 충분한 조정이라고 생각하니까 뭐 더 떨어지더라도 크게 염려하실 필요 없고, 애플도 마찬가지로 요 밑으로 떨어진다면 그때 매수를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매도할 필요는 없다고 보고요. 애플은 평생 가져가셔도 좋은 종목이니까 이 정도에 사셨다면 쭉 가지고 가시는 것도 아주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도 어제 좀 많이 떨어졌죠. 이렇게 많이 떨어졌죠. 엔비디아도 요 밑으로 오신다면 쭉 매수를 하시면서 평생 내가 갖고 가겠다. 그리고 뭐 반도체가 갑자기 무슨 이슈가 터져서 너무 안 좋아지는 시점이 있을 거예요. 그때는 매도를 한번 고려해 볼지 모르지만 아직은 너무너무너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오시면, 기회가 온다면 사시면 좋겠다. 요 구간에 오시면 분할 매수를 해가지고 사시면 좋겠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찬가지예요. 마이크로소프트도 뭐 어제 뭐 거의 안 떨어지고 있었죠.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냥 여기 정도 오시면 분할 매수하면 좋겠다. 그리고 너무 지금 올라타가지고 올라가고 있는데 막 여기서 사시는 거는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고, 제가 여기쯤에서 한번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서 사셨으면 그래도 수익을 보고 계시니까 너무 급하게 가시지 마시고 떨어지면 그때 가서 매수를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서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어느 정도 아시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너무 하루 떨어졌다 해서 너무 막 이렇게 하실 필요 없고, VIX 지수라든지 유가라든지 이런 보조 지표들을 계속 봐가시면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고, 너무 떨어진다고 해서 하루에 또 쫄아가지고 다 파실 필요 없고, 내가 정해놓은 원칙대로 대응하시면서 분할 매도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